나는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이 인류 문명사의 길을 한번 탐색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나는 역사학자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인류 문명사의 글을 그냥 아주 문외한이지만 한번 쭉 훑어보고 싶은 생각을 아주 오래전서부터 했어요. 내 관점에서 봤을 때 요 시대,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 시대죠. 이 그리스 로마 시대에 특히 예수 이후의 400~500년간은 정말 인류의 거대한 도약이 일어나던 시대예요. 로마 제국은 무너졌지만, 그때 서로마 제국은 무너졌지만, 그리고 나서 이제 중세로 빠져들어갔다 중세에서 빠져나오면서 이 시대가 있어요. 요 계몽주의 시대. 우리나라에서는 그 시대에 이런 사람들이 나타났었죠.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별 사회적인 영향력을 크게 행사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시대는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쳤어요. 여기 있잖아요. 아까 얘기했던 홉스, 로크, 루소, 칸트, 아담 스미스, 헤겔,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서 유럽 전체를 완전히 변화시켰어요. 대변혁이 일어난 거죠. 예수 시대 이후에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난 시대죠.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칸트는 여기서 어떤 과정, 어떤 위치냐면 여기에요. 여기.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시민혁명이 일어나는 어간에 있어요. 시민혁명이 언제 일어나요? 프랑스 혁명이 1789년 아니에요. 바로 그 어간에 산업혁명이 그 18세기 중반에 일어나잖아요. 영국에서. 그리고 프랑스에서 뭐가 일어나요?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죠. 칸트는 그 시대를 살았다고. 그 시대. 그 혁명의 시대에 살았던 거야. 그 혁명의 시대에 살았던 칸트는 형이상학적 혁명을 일으킨 거지. 그런데 우리는 지금 4차 산업혁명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칸트가 살던 시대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죠. 그렇지만 인간에 관한 그 성찰은 아직도 유효해요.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얼마나 빠르게 디지털 대전환을 이룩할 것인가. 모든 것이 디지털화하고 있습니다. Digitalization. 저는 한국은행 출신이기 때문에 한국은행 은혜를 받아서 공부도 할 수 있게 됐고, 그 한국은행에 진 빚이 너무 크죠. 갚을 수가 없어. 근데 언젠가는 금융이, 지금 금융에 대해서는 별로 말하는 사람이 없고, 지금 국회의원들도 금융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모피아들이 다 국회를 속이고 지들끼리 지금 무슨 꿍짝꿍짝하고 이런 개수작들을 하는 게 내 눈에는 다 보여요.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저놈들을 저거 가만두면 안 돼, 절대로.
저거를 아주 다 검찰청 개혁하듯이, 검찰 개혁하듯이 저 모피아들을 개혁하지 않으면 우리나라 저 모피아들한테 계속 이 피빨립니다. 그 흡혈귀들이에요, 저는. 그래서 빠르게 언젠가는 시간의 문제이지 CBDC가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이 CBDC가 안 되는 이유는 이 금융권의 기득권 세력 때문에 지금 늦어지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CBDC가 빨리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CBDC가 뭔지 처음 들으시는 분은 모르실 텐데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예요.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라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그러니까 전자화폐죠. 그러니까 이게 블록체인 기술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술이 이미 2009년에 그 전 세계인들에게 알려졌기 때문에 지금 얼마 안 된 거죠. 그러니까 10년, 15년 된 거예요. 15년 동안 엄청난 속도로 그 블록체인 기술이 발전해 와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 비트코인의 토대가 되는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잖아요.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나게 활성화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그것을 제대로 알고 있는 이 국회의원이 없다는 거예요. 너무 한심해요. 그 정무위가 그 모피아들을 장악해서 정무위, 국회 정무위원회가 있잖아요. 그 정무위에서 금융을 담당하거든요. 그 금융 시스템을 완전히 바꿔야 되는데 <laughs> 그거를 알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금융위원회 내가 명단을 쭉 보니까. 그러니 맨날 금융위원회에서 뭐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것을 이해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이해하는 사람이. 참 한심하죠. 한심하죠. 답답하다는 거야. 시간의 문제이지 CBDC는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것을 어느 정도로 했는지도 잘 몰라요. 한국은행이 물론 이거를 만들고는 있어요. 이제 글로벌 추세에 뒤처지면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 CBDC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내가 직접 중앙은행 돈을 가지고 그냥 쓰는 거예요. 중간에 은행이 필요 없어, 이제. 그러면 뭐 상업은행들은 다 어떻게 하느냐? 상업은행들은. 뭐 신한은행이니, 하나은행이니, 국민은행이니, 응? 이런 은행들은 다 어떻게 해? 거의 찌그러지는 거지. 거의 기능이 아주 좋은 그 디지털 화폐를 이렇게 보관하고 서비스하는 수준에서 그냥 할 거라고.
상업은행의 기능이 사라진 거죠. 거의 사라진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은행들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그 금융 소비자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댑니까? 거기다. 은행에다가 얼마나 많은 돈을 꼬라박아요, 지금. 엄청난 비용을 대고 있잖아. 누가? 그 은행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근데 그걸 이용할 적이 그 이용료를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중앙은행하고 다이렉트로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면. 근데 지금 그 금융기득권자들이 그걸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늦어지고 있는 거죠. 뭐 그걸 막는 사람이 없었으면 좀 어려울 겁니다. 바로 시작했을 겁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이 인류의 금융혁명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우리 한국인들이 잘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답답하다는 거예요, 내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유시민이라도 좀 똑똑하게 그거를, 아, 이건 혁명적인 거다. 이것을 바르게 우리가 쓸 수 있도록 법제화하고 하는 일을 하도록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그 유시민이 삑사리를 내는 바람에 결국 이렇게 됐는데 참 답답합니다. 자, 그래서 칸트 철학으로 들어갑시다. 아까 보여드렸던 바로 이 책, 인간이란 무엇인가, 칸트 3대 비판서 특강 한 것을 책으로 펴내신 이 백종현 교수의 이 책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63강에서 강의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조금 더 업데이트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서 큰일 났네. 빠르게 진행합니다. 꼭 이 책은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왜 학문적 소양이 그렇게 중요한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1781년에 순수이성 비판 초판이 나왔는데 여기에 근거해서 실천이성 비판이 7년 후에 1788년에 나왔습니다. 초판이. 그리고 2년 후에 1790년에 판단력 비판이라는 마지막 비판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칸트 철학 들어가기는 이렇게 됐고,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책의 집필 목적은 뭐냐? 이것은 철학적 논의에서 만나는 끝없는 착오를 종결짓고 그것에 합당한 한계를 제시하는 일이다. 그래서 그렇게 하자. 인류의 복지와 존엄을 위한 토대를 마련해야 돼. 왜 인류가 복지국가가 돼야 되느냐? 인류를 복지의 혜택을 받아야 되느냐? 그 근거를 제시하는 거야. 그 토대를 마련하는 거죠. 인간이 존엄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존엄의 근거가 뭐가냐? 이것을 칸트는 마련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계몽의 향도, 그게 뭐냐? 순수이성. 계몽 시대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순수한 이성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인간이 계몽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순전히 자력으로 법칙을 수립하는 능력을 순수이성이라고 일컫는다. 그러므로 엄밀히 말해 순수이성은 자력으로 존재하는 것을 말한다. 칸트에게 순수이성은 입법자를 말한다. 이런 얘기를 이 책에서 반복적으로 계속합니다. 순수이성이란 뭐냐? 그냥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 인간에게, 인간이라면 누구에게나. 그래서 순수한 이론이성은 자연세계의 입법자이고 순수한 실천이성은 도덕세계의 입법자라는 거야. 자연세계는 우리가 순수한 학문, 그것이 뭐야? 자연과학이잖아. Naturwissenschaften. 그 순수한 이론이성은, 여기서 순수하다는 건 뭐야? 순수한 이성은 뭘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순수하다는 말은 오염되지 않았다는 말이잖아요. 인간의 이성이 어떻게 오염됩니까? 경험을 통해서 <laughs> 오염되잖아. 가르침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부모로부터, 교사로부터, 교수들로부터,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상사로부터, 동료들로부터 오염되잖아. 인간의 이성이. 그런데 그런 오염되기 이전의, 경험 이전의 경험과 독립되어 있는 이성이 있어. 그것을 순수 이성이라고 말하자. 그런 거지. 그러니까 순수한 이론 이성은 자연세계의 입법자이고, 순수한 입법 이성, 실천 이성은 도덕세계의 입법자라. 인간이 살아가는 데서 반드시 관계가 맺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 관계를 규정하는 것이 뭐야? 도덕이잖아. 그 윤리라고 겉으로 얘기하면 윤리고 내면에 있으면 도덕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도덕세계의 입법자가 바로 실천이성이라. 우리가 실천이성을 제대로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이 도덕이 무너지는 거지. 도덕이 무너진 결과 완전히 반윤리적인, 비윤리적인 상태가 지금 우리 사회에 만연하게 된 거지. 거짓말이 판을 치는 거지. 그래서 비판이란 뭐냐? 비판이란 순수 이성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고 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지를 경계를 확실히 하는 거야. 여기까지는 순수 이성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거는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를 할 수는 없잖아. 순수 이성이 아무리 봐도 그건 몰라. 그건 모르는 건 모른다고 치고 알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 하는 거죠. 인간이 알 수 있는 건 거기까지. 그것을 명확하게 정리하고자 순수 이성 비판이라는 걸 썼다는 것이죠. 그래서 학문이란 74쪽과 76쪽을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학문이란 낱말에도 의미가 담겨 있다. 배우면 쌓이기는 하는데 그냥 배우기만 하면 멍텅구리가 되고 만다. 이 최종현 교수가 최종현이란다. 저 백종현 교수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쓰레기통과 다를 게 없댄다.
배우기만 계속 지식만 쌓고 그냥 배우기만 하면 멍텅구리 같은 사람이 되는 거야. 근데 누구라고 말 안 해도 여러분 아시겠죠? 쓰레기통과 다를 게 없게 되는 거야. 대학 교수가 돼. 학생들을 꼭 가르치고 책도 많이 썼어. 근데 아는 게 많아. 지식이 꽉 차 있어. 근데 쓰레기통이야. <laughs> 쓰레기통과 다를 게 없다. 내가 누구를 말하는지 여러분은 금방 아실 겁니다. 그러니 배운 것을 물어서 변별해야 된다, 이놈들아. 지금 그 백종현 교수가 얘기하는 게 변별해야 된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진실이고 거짓인지를 분별해야 된다, 이 말이야. 학문한다고 하면서 세월 내내, 세월이 아니라 세월입니다. 미안합니다. 세월 내내 독서만 하고 교양을 높인다고 하면서 몇 해를 쉴 새 없이 각종 교양 강좌를 수강만 하는 이들이 있는데 이는 몇 해를 텔레비전 시청만 하는 것과 크게 다를 바 없다. 그 멍텅구리가 된다는 거야. 멍텅구리가. 이게 이 백종현 교수가 아주 정확하게 한 거야. 세월 내내 독서만 하고 교양 강좌 수강만 하는 것도 수동적인 일이라서 그것만으로는 오히려 분별력과 창의력을 저하시킨다는 거야. 이와 같은 말을 칸트도 반복해서 한다. 많이 배우되 스스로 물어 분별하여 배운 것에 얽매이면 안 된다. 그것이 비판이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뭘 알았으면 그것이 진짜 그런지 하고 자기 스스로 분별해낼 수 있는 생각하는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배운 것에 얽매여, 가르친 것에 얽매이면 안 된다는 것이. 내가 진짜 그런지를 생각하고 그 틀 위에 내 생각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 그래야 생각하는 힘이 계속 훈련된다는 거야. 그것이 비판이야. 그래서 비판적 사고는 다른 사람을 욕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것보다도 그 이론을 가지고 정확히 찔러서 폐부를 찔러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칸트의 책을 <laughs> 그 당시에 교회에서 칸트를 파분할 뻔했어요. 근데 칸트의 제자가 높은 고위층에 있는 바람에 면하긴 했는데, 칸트가 쓴 책들이 그 금서가 됐다니까. 특히 단순한 이성의 안에서의 종교, 이성의 한계 안에서의 종교, 이런 책을 썼다가 <laughs> 그 책이 금서가 되고 하마터면 이렇게 치도곤을 당할 뻔했죠. 근데 거기서 나중에 풀려났습니다. 칸트의 제자 때문에. 제자가 그것을, 칸트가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그것을 무마시켰던 것 같습니다.
비판이 뭔지 아시겠죠? 그 시대의 아픔을 그대로 안고 그것을 풀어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만이 바로 학문적 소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죠. 그래서 학문적 소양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바로 이것이 학문적 소양이며 이 바탕에 없는 지식체계는 무효화되는 거예요. 아무리 아는 체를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죠. 결국 아는 체를 드립다 했는데 결국에 가서 뭐예요? 결국에 가서는 엉뚱한 의사결정을 하죠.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자, 코페르니쿠스적 대전환. 왜 칸트가 그렇게 훌륭한 인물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칸트는 감성의 선험적 형식으로 공간과 시간을 내놓음으로써 결국 양화될 수 있는 물리적 자연만을 존재자로 간주하는 것이다. 이처럼 칸트는 존재자 결정권을 감성에 귀속시켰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시간과 공간을 선험적 감성의 형식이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요 뒤에서 나옵니다. 양질, 관계, 양태라는 네 개의 카테고리 속에서 그것을 세 개씩 나눠서 12개의 개념으로, 순수 지성 개념으로 12개를 마련한 겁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하나하나 설명 안 하고. 이 지성의 형식을 곧 범주라고 한다. 따라서 인간은 물 자체는 알 수 없다. 우리는 물 자체는 알 수 없죠. 그냥 우리의 이 범주, 카테고리 안에 들어온 것만 우리가 인식하지 카테고리를 벗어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없죠. 그것이 바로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우리가 우리 그 사물이 그대로 객관적으로 있고 그것을 우리가 지각하여 머릿속에 그려 넣음으로써 있는 사실 그대로 지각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인간은 내한테 있는 그물을 먼저 밖으로 던져서 내가 던진 그물에 걸려 나오는 것들만 내가 인식할 수 있지 그 그물에 걸리지 않는 것은 인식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전혀 다른 거죠. 지금까지 그 위대한 철학자들이 얘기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전환시킨 거죠. 시간과 공간을 감성의 형식으로서 던져서 거기에 걸려오는 것만 알지 거기서 걸려오지 않는 것은 알 수가 없다고 말한 거죠. 그죠? 실천이성 비판, 이것이 칸트 철학의 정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이론과 실천, 존재와 당위에 대해서 139쪽 이하의 이 책 139쪽 이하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순수 이성 순수 이성 비판은 이성을 경험세계 내에서만 활동하도록 제한하려고 한 것이고, 실천 이성 비판은 이성을 경험세계 밖으로 끌고 나가서 거기서 풀어놓으려고 한 것이다. 이론은 현상을 관조할 뿐 현상의 어떠한 변화도 일으키지 않는다. 노동은 자연 법칙에 따라서 행해지는 실천 활동이다. 이러한 실천 활동 중에서 당위적인 실천이 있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이론은 현상을 바라볼 뿐이지 이론이 현상을 변화시키지 않는단 말이에요. 현상을 변화시킨 건 우리의 노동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실천이 있을 때에만 현실이 바뀌어요. 그래서 말로 떠드는 거는 아무런 힘이 없어요. 그 말로 떠드는 것이 바로 의사결정으로 나와서 노동행위가 있어야만 된다. 이론은 존재에 해당하고 실천은 당위에 대응한다는 거죠. 당위는 뭐야? 의무라는 거야. 봅시다. 도덕의 기초가 뭐냐? 인간의 자율성이라고 149쪽 이하에서 쭉 얘기하는데 그 도덕의 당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봅시다. 온 세상 사람이 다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것으로부터 사람은 누구나 그렇게 해도 된다거나 마땅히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결론이 도출되는 것이 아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야. 거기서 당위가 결론나지 않는다는 거야. 당위는 사실에 근거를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념 또는 그 이상의 근거를 두고 있다는 것이다. 이상, idealism, 이념, ideology, 이념 또는 우리의 이상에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당위는 그래서 사실과 관계가 없더라도 그것은 그렇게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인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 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당위는 자연세계가 아니라 이상세계의 면제이고 이상세계의 명제이고 도덕법칙에 따른다. 칸트의 관점에서 자율이 윤리도덕의 근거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윤리라든지 스토아 윤리라든지 칸트의 윤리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는 거지. 근데 기독교 윤리는 여러분들이 당위적이라는 말은 의무라는 말이에요. 인간은 어떻게 해서 당위를 실천할 수 있는가? 그것은 인간에게 자율적 능력이 있어서 그렇다는 것이 칸트의 생각이죠. 칸트의 관점에서 자율이 곧 도덕, 윤리 도덕의 근거점이 되는 거죠. 자율성은 언제나 선을 향해 있다는 점이 칸트 철학의 특징인데 그것은 일반적으로 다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자유의지가 곧 선의지라는 거예요. 자연법칙과는 달리 도덕법칙은 단정적인 명령의 형식을 가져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도덕법칙을 정언명령으로 뒤에서 보겠지만 아주 명확하게 정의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기독교 윤리는 초자연적인 신이 존재해서 신이 명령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명령을 우리가 따르는 거죠. 그게 윤리라는 거야. 초대 그 예수의 가르침을 그대로 따라야 되니까 그것이 명령이잖아. 그러니까 그대로 따라야 돼. 그 의무죠. 당연히 해야. 그러니까 도덕법칙이라는 건 바로 그 의무를 얘기하는 거야. 자연에서 나오는 자연의 세계와는 전혀 다른 세계가 인간 사회에서 존재하는데 그것은 의무의 윤리라는 거야. 의무. 책임의 윤리요, 의무의 윤리지. 그리고 기독교 윤리의 스토아 윤리. 스토아 윤리라는 게 자연 세계, 자연과 이성과 덕성을 길러야 한다는 가르침이잖아. 스토아 철학이. 그러니까 거기 중에서 자연과 이성과 이성을 써야 된다고 가르치지. 그 다음에 덕성을 길러야 한다고 가르치잖아. 그 덕성은 지혜나 용기나 절제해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정의로워야 한다는 것을 우리 덕성으로 훈련되어야 된다. 그런 것을 가르치는 게 스토아 철학인데, 그 스토아 철학도 반드시 책임과 의무를 강조하는 철학이죠. 근데 칸트에 와서 칸트의 도덕 철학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라 하는 명령이 주어져 있는 거죠. 그것을 정언 명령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칸트의 관점에서 인간이 자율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지. 그 자율성은 바로 도덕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는 자율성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 사회에서 윤리는 보은의 윤리, 의리의 윤리를 강조해 왔던 반면에 그 서양의 윤리는 기독교 윤리와 스토아 윤리와 칸트의 윤리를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의무의 윤리에 있었지. 도덕의 윤리가 곧 의무의 윤리요, 그 다음에 책임의 윤리였단 말이지. 그래서 내가 현대적인 의미에 있어서의 윤리체계를 어떻게 바꿔야 되냐. 보은과 뭡니까? 보은의 윤리에서, 보은과 의리의 윤리에서 책임과 의무의 윤리로 빨리 바뀌어야 된다고 말하는 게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겁니다. 도덕의 기초는 인간이 자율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유를 마음껏 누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덕 법칙은 곧 의무의 법칙이라는 거지. 내 의지의 준칙이 항상 동시에 보편적 입법의 원리가 되도록 하라. 이게 정언 명령이에요. 두 번째는 인간의 존엄성에 관한 명령이 있어요. 인간의 존엄성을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의무의 윤리고 책임의 윤리죠. 그래서 내가 너 자신의 인격에서나 또는 다른 모든 사람의 인격에서 인간성을 항상 동시에 목적으로 대하고 결코 한낱 수단으로 대하지 않도록 하라. 이게 인간은 자원이 아니라고 내 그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 맨 꼭대기 표지에 인간은 자원이 아니라고 쓴 게 바로 그거야. 휴먼 리소스가 아니라는 거야. 인간은 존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
목적으로 대하고 결코 한낱 수단으로 대하지 않도록 행동하라. 그래서 목적의 왕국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인간 사회는 목적의 왕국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수단이나 도구나 자원으로 대하지 않도록 행동하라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지. 미국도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엉망진창이지. 인간을 수단이나 도구나 자원으로 대할 때 그 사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누구나 그렇게 대할 수 있게 되잖아요. 내 의사의 자유로운 사용이 보편적 법칙에 따라 어느 누구의 자유와도 공존할 수 있도록 행동하라. 그러니까 너의 자유가 타인의 자유 앞에서는 멈춰야 된다. 자유는 무조건적인 모든 절대적인 자유가 있는 게 아니라 나의 자유가 타인의 자유 앞에서 멈출 수 있는 자유. 그 자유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내 의사의 자유로운 사용이 보편적 법칙에 따라 어느 누구의 자유와도 공존할 수 있도록 행동하라는 바로 그 말이야. 이 세 가지 정언 명령을 우리 의무로 가졌을 때 바로서 우리 사회가 성장할 수 있는 기초를 닦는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런 순수 이성 비판, 실천 이성 비판, 판단력 비판은 뒤에서 이제 우리 지금 인사조직론과는 크게 관련이 없는 거라 여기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 책을 보시면 여기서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취미 판단에 관한 이야기고 칸트의 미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학문적 소양은 그래서 오랜 시간에 걸치면서 그 소양을 쌓아가야 되는 거예요. 소양은 쌓는 겁니다. 계속. 교양을 쌓는 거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길러지지 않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훈련되고 머릿속에 장착되고 그것이 우리 근육에 스며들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